도망쳐. 오, 독가스다. 뭐야. 옷이나 가방 찢어서 붕대 만들라고요? 제작. 야전 붕대. 옷 찢어버려. 어, 모-, 모르겠다. 도망가는 게 우선이다. 오! 뭐야. 어, 왜 이렇게 무섭냐, 이거. 오. 여기서 다 만나는 거 아니야? 난 무빙으로 생존한다. 저 안전지대예요. 근데 제가 여기 있는 걸 아무도 모르기 때문에. 오, 독가스 뭐야? 잠깐만, 나 어디 가고 있는 거야? 잠깐만. 독가스가 안 보이는 저쪽으로 가야겠다. 오, 나 왜 이렇게 위험해? 오, 나 곧 죽겠는데?
죽어 그냥.
오, 이거 겁나 무서워, 근데. 오, 나 죽을 것 같아. 도망가야 돼. 스나 맞을 수도 있다고요? 절대 안 맞습니다. 아, 벌써 이십팔 명? 제대로 가고 있는 거 맞겠지? 왜 아무도 안 보일까? 어, 나 제대로 왔어. 좋았어. 이대로라면 일로 가면 돼. 오, 점점 죽는다. 이제 서로 만나나 보다. 하지만 난 안 만나. 음, 뭐 독가스 보이는데? 잠깐만, 뭐, 뭐야, 뭔 일이야? 어, 이거 어디야? 오, 튀어. 주먹 들고 튀어.
님들 저 도망 겁나 잘 다녀요. 음, 니들끼리 싸워. 혹하는 상자 받았대. 그게 뭐야?
이거? 혹한의 상자지.
아, 상위권 유지하면 주는 거야?
몰라?
어, 도망쳐. 아, 손가락 아파. 쉬프트 계속 누르고 있으니까. 아무도 날 못 찾지. 오, 오. 저 경찰차가 있는데? 저 뭐지? 가볼까? 오, 나 완전 가운데네. 내가 이겼는데? 오! 오, 열쇠가 없대. 차가 형 좆됐어. 큰일 났어.
왜? 왜?
큰일 났어. 저 멈췄어. 도망가야겠다. 가- 어디야?
너 이제 뭐 어디 갈 곳도 없어. 그냥 거기에서 사람 죽이고 다녀야 돼.
도망이 답이야?
아니, 도망이 답이 아니라 죽이는 게 답이야.
난 일, 이 위만 먹는다. 열쇠 없이 시동을 걸 수 있다고요? 맵 구경이나 할까? 헬기도 있네. 어, 너무 오지고. 오, 나 어디야? 어, 주먹 쥐고 뛰어. 도망쳐. 음, 아무도 없구만. 어? 누군가 총을 쏜 것 같은 이 기분.
기분 탓이고. 어, 어, 뭐야. 따라와 봐라. 좋아, 현재 십칠 등. 사람을 만나기가 힘드네. 거의 한 번도 못 봤네. 오, 타타타. 아무도 없어. 어, 오, 나 왜 여기 있어? 잠깐만. 어디야, 여기?
아니, 네가 걸어왔으니까 다 그 어딘가 있겠지.
어, 지, 지도상으로는 내가 독가스에 죽을 것 같거든. 뭐야, 잠깐만. 너무 배고프다.
와,
물도 한 모금 마시고.
다른 소리 무서워.
음, 너무 쉽구만. 어, 어? 나 왜 일로 왔어? 여기 아닌데? 여기 맞나?
거기 맞아. 어, 거기 아니네.
아니야?
어, 거기 아니야. 너 이제 독가스에 퍼진다.
어디야? 어딘데? 이 지도상으로는 가운데 강물로 가야 되거든?
어, 서쪽, 어, 그쪽으로 와야 될걸, 서쪽? 서쪽 가고 남쪽이었나?
북, 에, 비, 북비사. 아니잖아, 죽잖아, 여기 있으면. 통쳐. 강으로 가야 되잖아, 강. 강이면.
야, 북쪽이면은 너 이상한, 아, 너 북쪽으로 하면은 그거 망해.
그니까, 나 지금 북 말고 그 가운데 강으로 가야 돼. 아, 내가 왔던데. 어, 바로 뒤에 독가스 있어, <laughs> 잠깐만. 어, 저.
도망쳐. 저 위에서 무슨 물품 떨어지는데 저 뭐야?
어? 어, 그냥 물품이야, 말 그대로.
아무것도 아니야?
아니? 줘, 그거.
오, 차다, 차다! 어, 조심히 가야겠다. 일단 내가 아이템이 매우 꾸지기 때문에. 에이, 어, 뭐야 이거. 여기도 아닌데? 어? 네, 일단 여기 도착했고, 여기서 강, 강, 강이 있는데. 그렇지.
저쪽으로 가면 될 텐데.
도착! 도착. 오, 사람들이다. 님들 큰일 났어요. 지금 사람들 다 있거든요? 저는 열심히 숨겠습니다. 바위 뒤에서 잠깐 관망해주고. 어, 차다. 도망이 답이야.
미친놈.
좋아. 십삼 등. 아주 좋습니다.
아...
오! 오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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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씨. 오, 오, 오. 안기 없어, 이거? 야야야야, 나, 나 뻥 아니지? 저 자식 뭐하지? 뭐해, 쟤. 쟤 뭐야? 쟤 뭐해?
음.
얘 동맹 맞았는데? 얘 설마 그룹이야?
아니, 당연히 듀오지. 듀오 모드를 들어왔으면서 무슨.
야, 야, 미친놈들아. 야, 야. 도망쳐. 도망쳐, 도망쳐. 십이야, 십이. <laughs>
미친년이야.
나홀로 살아남기. 칠 위야, 칠 위.
나무 뒤에 숨어 있어야겠다. 저 여기 독가스 오잖아. 뭐야? 어? 빤스런 빤스런. 어, 독가스. 뛰어 뛰어. 와, 안전지대가 없어 이젠. 오, <laughs> 뭐야, 바로 앞에 독가스 있어. 도망쳐야 돼. 이거 아닌가? 뭐야, 잠깐만. 육 등이다. 도망만 다닌다. 어! 죽었다, 나. 어. 야야야야야야야, 씨. 살려줘. 아씨, 졌어. 님들 그래도 오 위 했어요. 만족한다.
빠요. 미친놈이야, 이거. 아이고.
아, 삼, 사 쳤다. 청두면 거의 일 위감인데?
나왔냐?
응, 나오고 있어.
그래.
나왔어.
그래. 초대, 아, 뭐냐, 구해볼게. 됐냐?
어.
그래, 가자.
이제 듀오하라고요? 형, 나 지켜.
어? 네가 나 지켜야지.
지켜.
아.
지켜.
아. 떨어지자. 어딨냐, 주변. 땅이 안 보여. 아, 여기 주변 다 산이잖아. 아, 여기 왼쪽에 있네. 왼쪽으로 가자.
응?
왼쪽에 집 있잖아.
응. 간다, 간다.
그럼 간다.
이번에 킬한다.
어?
이번에 킬로 일 등 먹는다.
먹을 수 있는 거 맞지?
당연하지.
오케이.
벌써 총을 주운 놈들도 있어?
어? 벌써 처먹은 놈들도 있는데 뭐.
잠입, 잠입, 뭐 못 들어가, 여기.
통 있네.
잠입, 좋았어. 음, 쓸모없고. 오케이. 헬멧. 어, 이 개꿀이야, 여기. 곰 남았네. 아, 개꿀.
많이 부족하다.
신발. 아, 여기 그냥 보물, 보물 창고인데? 그냥 보물 창고. 지금 벌써 발소리가 들리는 것 같은 이 기분은.
닷, 닷, 닷.
뭐야, 이거. 덕테이프는 뭐야?
그거 방탄복 만드는데 쓰는 거.
어. 님들 제가 파밍하면 큰일 나요. 상대 꼼짝도 못해요.
개소리 작작해라.
뭐야, 남은 사람은 열두 명이야?
어? 그거 백이십 명일걸?
왜? 근데 십이로 나오냐, 왜?
어, 어. 몰라? 표기 오류야, 이거.
빡겜합니다. 장전이 안 돼 있냐?
뭐 없네? 위는 옥상인데?
뭐 이 정도 거리에서 떨어졌다고 낙사 데미지를 받아? 안녕?
여기 안에 템 있네. 건...
뭐야? 나 킬하러 간다.
그래, 킬해봐 한번.
나 테이프 한번 먹, 아, 테이프래. 킷 먹어주고. 자, 제 인생 첫 킬 갑니다. 일단 여기 매우 안전지대이기 때문에 저 사냥하러 갑니다, 님들. 점프. 어, 뭐야. 야, 나랑 좀 싸우자. 왜 아무도 없지?
그러게.
어, 사람 찾기 너무 힘들어.
맵이 넓어서 그래. 나중에 가서는
뛰어, 뛰어.
뭐냐, 가스 때문에 빨리 찾을 수 있긴 한데 그냥 뭐가 어찌됐든 간에 그냥 <laughs> 사람 죽이려는 게 재밌고 개이득이야.
왜 또 원점으로 왔지? 다시 형한테 왔는데?
나 꼈거든? 됐다.
어, 저 뭐야. 물품 상자다. 저 물품 상자 떨어지는 곳으로 가면 애들이 있을 거야. 간다.
파밍 대충 다 했네.
아, 아, 아. 뭐야, 이거. 얘들아, 어딨어? 왜 찾으라니까 없냐? 쟤도 도망 메타 하나? 음, 여기 어디냐. 물품 상자 있는 곳으로 뛰어갑니다.
어디 가고 있는 거야, 쟨?
나?
어.
물품 상자 떨어지는 곳을 가고 있어.
거기 가면 죽어.
왜?
어? 사람이 몰리니까.
그걸 노리고 있어. 내가 다 잡게.
헐.
아무나 와봐, 얘들아. 덤비라. 어디냐. 어, 물품 상자 떨어졌는데. 아무도 없어. 오, 뭐야.
어, 뭐야?
폭탄이 왜 터져, 여기서? 싸우는 건가? 어, 사람도 있다. 어, 차 탔어? 나 또 태워줘.
야, 타! 야, 근데 저기 경찰차 있는데?
타, 타.
야, 저기 차, 차 두 개, 차 두 대 있는데?
아, 빨리 운전해. 아, 좋다, 좋다. 도망가. <laughs> 나 제가 밥 좀 먹고 있을게. 운전하고 있어. 우리 드라이브나 하자.
뭐, 차인가? 아니네. 근데 이제 나 파밍할 거 다 해가지고 이제 주변 돌아다니면서 싸 죽이는 거밖에 할, 할 게 없는데.
찾아다니자.
그랭. 아,
게임 추천하면 딴 것도 할 생각 있음.
게임 추천?
음, 물어보길래.
아,
드라이브 방송. 어,
오, 저거 <laughs> 찍어 눌렀어. 캠프.
<laughs> 저 공포게임 겁나 못해요. 아, 못하는 게 아니라, 안, 못, 아, 못해요.
쫄보야, 쫄보 완전.
갱비스트가 뭐지? 어디서 들어봤는데.
갱비스트 뭐냐, 그, 조그만 꼬맹이들이 무슨 치고박고 노는 거 있잖아. 어, 야, 저기 경찰차 있는데?
어디?
여기. 어, 여기 차키 있다.
아!
자.
왜 안 움직여?
내가 차키 줄게, 내려봐. 차키 뿌렸어.
나 이 똥 차주는 거야?
어,
고마워, 고마워. 연료도 있어?
어, 열려 있어.
<laughs> 아니, 뭐 하세요?
아니, 네가 치고받고 노는 걸 뭘. 이거 차인가? 이것도 차인 것 같은데. 야!
왜?
니가 나 실려있어. 여기 연료 있을 텐데? 나 연료 좀 빼야겠다.
어, 지금이야, 경찰차 뺏어.
앞에. 뭘 뺏어 뺏기는. 여기 차키 나한테 있고. 아, 아니네, 씨발.
<laughs> 어, 도망쳐. 아싸, 내 거야. <laughs> 님들 경찰차 타, 탈환했어요.
아,
아, 통수 오졌고, 도망가.
너무 차차네, 씨발.
도망쳐. 어, 형 찾았어.
뭘. 사람?
저기, 한 명 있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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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딪혔어.
사람 어디 있는데? 안 보여.
쫓아와봐. 저 지나갔거든?
어. 이거 완전 무법지대 강도 아니냐?
일로 와봐. 나 운전 짱 잘하네. 어?
어, 차, 어디에서 쏘는 거야?
어? 아, 또 부딪혔어. 어디야? 어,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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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잠깐만, 일단 코너로 숨어. 어, 코너로 숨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그러네, 저기 있네.
뭐야, 어디야, 여기, 여기 뭐야. 어, 형이구나.
우리, 그래?
뭐, 딴 데서 또 쏘고 있어.
치자? 우리, 우리 한중앙이야.
나 피십이야.
한, 어, 한가운데야. 이거 Q 눌러서 일단 치료하면서 가. 해야지, 이럴 땐. 우리 둘러쌌어.
아, 도망쳐. 어!
죽었네요. 빠이요.
아, 미소님이 날 죽였어.
잠깐만, 잠깐만. 일단 복수하고 바로, 빠르게 간다.
이거 어떻게 봐, 산 사람?
응? 그거? 아, 못 봐. 나 그냥 빠르게 쟤네랑 한번 싸워보고 바로 가려고. 상대 어딨냐?
다른 게임 재밌는 거 있을까?
다른 게임? 몰라? 찾아봐야 돼서 또. 이 새끼들. 건물 위에서 쏘고 있어. 개쫄보네, 쟤네. 잠깐만 기다려봐. 그냥 잡으러 간다.